운전자 잡은 거야?
어.
나이스.
저 차 살린다, 저거.
어, 내가 잡을게. 건들지 마.
쟤도 SR인가?
아, 뒤에 또 있네. 뒤에 뛰어오네.
어, 뒤에도 있어. 저 초록 차부터. 저 손 댄다, 저거. 걸려들어.
나 건넜어?
하나 더 기절.
하나 더 기절. 나왔어.
저, 해우소.
라스 해우소인가?
어, 해우소.
응, 맞아, 맞아, 맞아.
해우소 나왔거든? 연막 안에 있어. 와, 나 존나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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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잘한다. 아니구나, 혼자 잡았구나. 야, 얘네가 로족 짱이야?
왜 세웠어?
어, 뭐야. 나 기절.
이거 너네가 살려. 나 안 살려.
내가 살려줄게.
나 어떻게 할게.
온다.
하나 붙는다, 빨간 옷.
어, 하나 붙어.
왜냐면 세 명이야, 얘네.
아.
야, 라스 하나야. 야, 다 붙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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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어. 이거 살려야 돼?
오케이, 오케이.
나 지금 빼고 갈게. 수류탄 좀 갈게.
여기 폭 간다, 폭 간다?
빼고 좀.
나 하나 맞고.
삥 나면 나 죽어. 나이스 복. 나이스 복, 나이스 복.
하나 기절.
또 기절. 라스트.
필, 필. 나이스, 나이스, 다 쳐.
나이스.
나이스. 권총 쓰고,
얘 쏜다.
건중이 살,
한번 까줄게, 이거.
권총 쓰고.
야, 나 겨우 봐. 필, 필, 필. 우측 아래, 우측 아래.
야, 열이 먼저, 열이 먼저, 열이 먼저.
건중아. 바로 쇼 간다.
일단 현재 기절시킨 애 잡았거든?
어, 알아, 알아. 킬로 그만.
수류탄.
아, 폭 뭐야?
어, 내려왔어, 내려왔어.
연막, 연막.
어, 연막, 연막. 내가 현재 살릴게.
어, 바로 살려줘. 여기 폭 굴러다녀서 아마 안 맞을걸?
왔다, 왔다.
왔어, 앞에.
이 새끼
갔다 온.
끝, 끝, 끝.
뮤턴트야?
어, 그런 거 같아.
아, 농락당하네.
가까이서 계속 쏜다.
아, 나 개오바이.
여기 밑에 사운드 나?
기절.
돌 뒤 기절 둘이야.
어.
지금 오토바이.
라스 열이 밑에야?
어, 내 밑에. 오토바이 여기 세웠거든?
안 보이는데?
존나 대놓고 있긴 하다.
오, 씨발.
여기 있다, 있다. 성, 내 거.
나이스.
어, 저 뛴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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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재 했다.
160도, 160도.
현재 했다. 현재 했다.
어, 나 이따 안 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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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중, 건중. SR 소음기. 애들이 정신을 못 차려. 너무 재밌으면.
근데 존나 재밌다, 진짜로.
어, 그니까, 재밌는 판 우승하자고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 더 기절이다.
우리, 야, 이 바보들아, 파란ping 잡으러 가야지. 뒤에 그만.
나 가는 중. 오, 내려가야 돼.
어, 파란ping 닦아야 돼. 파란ping 닦아야 돼. 가자.
가는 중.
쏜다, 나 쏜다.
봐봐. 아, 진짜 말 좀 들어. 여기 밀어야 된다니까. 대가리 기절.
나이스.
갈게. 아, 저기 기절을 안 해. 아, 밑에 쏜다.
오케이, 오케이. 왼쪽으로 갔거든, 열. 이거 빼고 빨리 와주세요.
우측에서도 쏜다. 조심해.
열 컷.
기절컷 오케이.
그냥 다 언덕으로 돈다. 그리고 차 있는 데 있나?
아, 얘 아니야. 얘 아니야. 연막에 있어요, 열어.
아, 그래?
어. 내가 먼저 쏜 애, 이뚝 검은색이었어. 사운드, 사운드. 있다. 잡자. 잡자. 여기 밑에 있다.
대교, 나 밑으로 갈게.
아, 너 위험해, 그럼. 그냥 같이 나이스.
나이스.
우리 뒤쪽에 많이 와. 여기 언덕 라인.
오, 씨발, 깜짝이야. 뭐, 시체가 나한테 떨어지네?
어. 어, 괜찮아. 야, 나 스르륵, 스르륵.
폭 좀 먹어야 되겠다.
핑
나 뭐야, 왜 드링크 20개야? 아, 확인.
아, 나 죽겠다.
여기
너 왜?
아니야, 내가 몰라, 몰라.
집에 있는 확인.
이제 컨테이너만 조심하면 돼.
어, 야, 집 앞에 붙었는데?
아, 집에 거의 있다니까?
아까 있다고 한 5번 얘기했어.
아니, 한 명 말고. 더 붙었어, 다른 애들.
오케이, 오케이.
그냥 팀 같아, 내가 봤을 때. 아니면 저 정도로 안 쏘는 거.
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이거 어디서 위에, 아, 뒤에, 뒤에, 뒤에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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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우리 온각 3명.
와. 와, 이 씨발.
아, 진짜.
와.
와.
아, 이 뒤를 봐, 뒤를 좀 조심.